화이팅!
안녕하세요. 조선일보 어린이 명예기자 서소영입니다.
작가님한테
아, <laughs> 어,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작가님한테 어 좋습니다.
기자님 같은데요?
아니야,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네, 너무 좋은데?
이 전시회를 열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아, 이 전시를 열게 된 계기는 저희가 이 지금, 어, 전시는 저하고 그리고 최승윤 작가님과 함께하는 이인전이에요. 어, 저희는 또 부부 작가이기도 한데 결혼을 해서, 어, 이 갤러리 관장님께서 이인전을 한번 해보면 어떻지 않, 어, 어떻겠냐 하셔가지고 이렇게 개인전을, 아, 이인전을 열게 되었는데요. <laughs> 네, 저희가 사실 성향이 굉장히 달라요. 한 명은 추상이고 한 명은 구상이어가지고 그 이인전이 어떻게 잘 나올까 했는데, 어, 이번 계기로 또 새로운 것이 탄생한 것 같아요.
음, 작품들에 담긴 의미가 있나요?
어, 작품들에 담긴 의미는, 어, 작품마다 조금씩 다를 것 같은데요. 어, 이번에 전시의 좀 메인이 되는, 어, 저희 최승윤 조정은의 합작품에서는, 어, 이 그림 안에, 어, 저의 그 메인 캐릭터인 펜치꽃이 포인트로 들어가요. 그리고 전시 제목이 Love Dot거든요. 그 하나의 그 사랑의 점 핵심 그런 것이 이렇게 제가 되는데요. 이 작품은 한 줄기 빛이라는 작품이에요. 이 그림을 보면요. 만약에 얘가 없다면 어, 되게 그림이 어딘가 부족해 보이지만 이렇게 얘가 있으면 뭔가 얘가 포인트가 돼서 균형이 맞, 맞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 굉장히 작은 부분이지만 이 작은 부분은 사실 이 최승윤 작가님에겐 저예요. 어, 저라는 존재, 그러니까 아내, 사랑하는 사람, 그런 어떠한 중요한 존재가 없다면 그 주변에 아무리 많은 것들이 있어서, 어, 있어도 중심을 잡지 못하고, 어, 의미가 없어지는 그런 거를 이 그림으로 약간 표현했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작품마다, 어, 하나씩 약간 저의 존재를 대변하는 펜치꽃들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포인트들은 굉장히 작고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얘네들이 사실은 없다면 그림에서 균형이 없어지죠. 그거는 마찬가지로 우리, 우리에게 다 소중한 엄마 아빠나 되게 소중한 존재가 있는데 그 존재가 만약에 없다면, 어, 되게 그 불안해지잖아요. 그걸 약간 이 그림 안에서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현재 갖고 있는 목표가 있으신가요?
아, 갖고 있는 목표요?
네.
저는 어, 사라지지 않는 작가가 되는 게 목표예요. 저의 그 작품들을 보면요. 여기 있는 작품들이 다 사라져가는 사물들을 재조합해서 어, 새로운 의미를 탄생시키는 그런 작업인데, 어, 사라지는 것들을 왜 그렸냐면 그림으로 그리면 얘네들이 어, 사라지지 않고 작품으로서 오래오래 이야기를 만들어서 살아간다고 생각해요. 저도 어, 이런 사라져가는 것들을 그리지만 어, 예술을 통해서 사라지지 않는 오래 기억되는 그런 작가가 되고 싶은 게 목표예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 질문인데 미래에 또 전시회를 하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네네. 아, 네. 미래에 또 전시회를 할 계획이 있는데요. 네, 앞으로도 아, 아마 많이 많이 할 거예요. <laughs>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구월 달에도 승윤 작가님이랑 이인전이 있어요. 네, 그때는 또 새로운 모습으로 네, 합동 작업이랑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질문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숭의초등학교에서 아 숭의초등학교 육 학년 어, 조선 어린이 일보 명예기자 서지우라고 합니다. 어 <clears throat> 근데 여기가 부부가 다 그림을 이렇게 팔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서로 중에 한 명만 잘 되면은 서로를 돕나요?
네.
아니면은 배 아파하나요?
아, 어떡해. 와, 너무 핵심적인 질문인데요. 참신하게 핵심적인 질문인데요. 아, 네. 어, 어, 서로, 아, 그러니까 한, 둘 중에 한 편이 잘 되면, 어, 저희, 저의 입장일 것 같거든요. 저는 승윤 작가님이 되게 잘 돼가지고 너무 좋고 <laughs> 돕고 그런 마음도 있는데요. 동시에 어, 배 아프고 그런 것도 동시에 동, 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같이 이렇게 부부는 공동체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상대방이 누구라도 한 명이라도 잘 되면 굉장히 기분이 좋죠. 근데 그리고 동시에 나도 저렇게 잘해야겠다 하는 어, 그런 동기가 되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둘 다 안 되는 것보다 둘 중에 한 명이 잘 되는 게 훨씬 훨씬 좋은 일이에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laughs> 저기 보면 네, 생선 약간 그런 거를 네, 근데 이게 되게 예, 예쁘고 어, 약간 평범하지만 그 안에 보면 되게 화려하기도 하고 그런 게 되게 그리면서 재밌었어요.
탄산 이렇게. 어, 이게 정말 예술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런 뭔가 이런 무늬들이 어, 사실 지금은요 현대적이게 되게 매끈하고 조금 되게 심플하고 모던하고 그런 게 지금은 좀 추세잖아요.
음, 네.
근데 얘네들은 그때의 감성을 담고 있는 것
음,
맞아요.
같아서 그거를 좀 회귀하기도 하고 또 이런 가시나 뭐 전통 어, 상 같은 것들이 또 주는 거랑 적절히 매치해서 사실은 어울리지 않는 것들을 어울리게 하는 것이 제가 좀 생각했을 때 굉장히 좀
음, 음, 음,
그럼 뭐 나오는데요?
재밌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계속 매치하고 시도하고 네, 좀 조형미를 찾는 것 같아요.
음. 항상 보면은 어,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거?
네.
조형, 기하학적인 요소?
아, 네네. 네네네.
저거?
그것도 의미가 있어요.
네,
이거 두 개?
아니, 이건
얘네들은 이런 얘네들의 균형을 맞추는 데 쓰이는 것 같아요.
얘랑 얘랑?
이 사물들만 이렇게
음,
응, 응.
있으면 그것은 그냥 덩어리지 어떤 긴장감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좀 주진 못하거든요.
음,
그거를 이런 조형, 가장 그런 거에 기본이 되는 조형, 색, 면, 선 이런 것들이 어, 얘네들에게 조형성과 긴장감, 균형감, 네, 그런
음, 밸런스.
난 이랬어요.
것들을 조금 주면서 어, 얘네들이 그냥 단순히 사물이 아니라 무언가로 상상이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약간 이런 동그라미 같은 거는 뭔가 머리 같기도 하고 뭔가 그 빈 곳을 정확한 사물이 아니기 때문에 상상할 수 있는 여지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이런 삼각형들도 뭔가 저는 뭔가 손수건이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예쁜 손수건이나 뭐 약간 레이스 팬티 같기도 하고 뭔가 <laughs> 약간 그렇게 정확한 답이 정확하진 않지만 어, 뭔가 건, 상상력을 건드리는 정확한 것과 정확하지 않은 것들이 어, 배치되면서 뭔가 어, 좀 이야기를 만들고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저렇게도 보이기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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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야?
하고 그런 좀 빈 공간이 생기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 작품이 굉장히 밀도가 높고 빽빽하잖아요.
음, 네.
근데 다 빽빽하면 그게 그냥 되게 어, 극사실에 되게 힘든 네, 작품일 수 있는데 사이사이에 조형들이 들어가서 그걸 좀 산뜻하게
그쵸. 답답할 수도 있고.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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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네,
음,
보여줘. 아니, 말 보지 않아.
치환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카메라 여기
어떤 상징적인 의미는 없지만 네, 그 사물에, 사물을 조금 더 돋보이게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맞는 것 같아요. 음, 저 이렇게 약간 페인트 튀긴 것 같은
여기 좋아해.
아, 네네.
그런 요소들도 항상
너 하지 마.
아, 네.
있잖아요.
네, 네. 그 전에는 원래 없었는데 그 작년, 아, 네, 작년 그 스페이스 온 전시 할 때 처음으로 했는데요.
아니, 뿌려보기.
근데 저게
음,
아, 전샷 나오네.
뭔가, 어, 제가 했을 때 좀 효과적인 거예요.
전샷 찍으려고.
그 얘네들이 되게 딱딱한데 얘가 뭔가 이렇게 터진 것 같은 그런 부분이 좀 포인트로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쓰고 있어요.
음.
저기, 저기 들어갔는데요.
굉장히 반듯한 이런 곳에서 이게 하나가 딱 있으면 밸런스가 맞춰진 느낌.
네. 어, 네. 네네네. 네. 그게 되게 저는 사실 어려운 일이에요.
음,
제, 저는 되게 그냥 이렇게 노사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저의 스타일인데, 어, 뭔가 <laughs> 시도해본다고 시도한 거?
음. 시도해보는, 어, 약간
<laughs> 약간 승윤 작가님 같이 이렇게 과감한 그거를 못하기 때문에.
나름 과감하게 지르신 <laughs> 그러신 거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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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런 거예요, 진짜.
근데 어, 제가 이번에 전시를 하면서 느꼈던 게요. 저랑 승윤 작가님이 되게 다르기 때문에 이런 합동 작업을 했을 때 이건 누가 그렸고 저, 저건 누가 그렸는지 딱 나오는 거예요.
음,
왜냐면 너무 비슷하면 어, 합동 작품이라고 했는데 그냥 합동 작품 아니어 보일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딱 저거는 네, 누가 봐도 이거는 승윤 작가님이 했고 여기는 조정은 작가가 했구나 하면서 그거를 딱 알 수 있는 게요.
누가 봐도. 음,
되게 어, 좋은, 오히려 서로 다르기 때문에 좋은 시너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네.
음. 근데, 그러니까, 저 이거 되게 작은 질문인데, 그 두 분이 이렇게 보면은 면적이나 이런 게 되게 다르잖아요.
네. 어, 네네. 아, 네네네.
근데 그 시간도 되게 차이가 많이 나요?
어,
이거를 하시는 데 있어서?
아, 그쵸. 아무래도 <laughs> 아니, 아니죠.
승윤 작가님이 훨씬 많이 시간이 들어요?
제가 더 많이 들죠.
그건 아니죠.
<laughs> 제가 더 많이 들죠.
그쵸?
네, 맞아요.
그거를 제가 갑자기 궁금해진 거예요.
아, 근데 그 선, 선우도, 그때 선우 작가도요, 승윤 작가님보다 너도 훨씬 오래 걸렸겠는데 이래요.
작아도. 아,
그래서 너무 웃겼어요. 맞아요.
그 작가님은.
근데 사실은 내가 그리는 과정을 조정은 작가님 본 적이 없기 때문에 <laughs>
아,
네.
이게 얼마나 걸렸는지 모르잖아.
정말?
아니야. 아, 그러니까 물론 그런 젯소칠이나 그런 것까지 합하면 오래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하는 시간은 조금 적게 들지, 내가.
아, 정말요? 어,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근데 물론 그런
<laughs>
백 퍼센트 인정, 인정 아니신 것 같고.
젯소칠하고, 어, 맞아요. 근데 젯소칠하고 막 그런 다 과정들도 그리는 과정이니까, 맞아요.
아, 음,
그리고 또 보면 자세히 보면 승윤 작가님 그 화면이 젯소칠이 되게 약간 두껍게 되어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그것도 또 마르고 칠하고 마르고 칠하는 그런 과정이 있으니까 보이진 않지만, 네.
음,
시간이 또 걸리고 또 생각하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음, 그쵸.
약간, 네, 네.
구상.
네.
음,
이렇게 방향을 어디로 갈지 하면서 와, 어, 키가 크시니까 작품이 작아 보여요.
어. 아니, 제가 딱 처음에는 너무 그냥 한순간에 간단히 생각했을 때는 되게 승윤 작가님이 뭔가 되게 많은 일을 하시고 약간 옆에 포인트를 이렇게 준 그 느낌이었는데, 근데 가만히 이렇게 더 생각해 보니까 시간상으로 <laughs> 봤을 때는 또 그게 꼭 그 면적하고 비례하는 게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와, 네, 네네. 아, 아, 네네네. 그렇기도 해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면적보다는 밀도로 풍부한 그런.
그래서, 음, 음.
근데 말씀처럼 살짝 승윤 작가님이 길을 만들어주면 제가 그 사이사이에 들어가면 되니까 어, 그거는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그건 딱 그거네요. 부부의 역할에서도 약간 그러신 거죠.
어, 네, 네, 네. 되게 그래요.
실제, 실제 삶과도 비슷해요.
그런 것 같아요.
어, 네. 실제에도 승윤 작가님이 다 이것저것 다 하고 저는 그냥 시키는 일만.
어, 이렇게 이끌어 주시면 따라가면 되는 거니까.
네, 네, 네. 맞아요. 너무 정확하게 <laughs> 보셨어요.
그렇구나.
그게 여기서도 나오네요.
네. 네, 진짜 그림은 네, 숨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림에서.
그 사람의 그 성향을 그대로 나타내는 것 같아요.
음,
승- 승윤 작가님 되게 과감하고 좀 시원시원하고 막 그렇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또 뭔가 이렇게 좀 단순하고 <laughs> 뭔가.
음, 맞아요. 정원의 성향을 딱 닮은 그런 거죠.
네.